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사월에 출고된 이천십이 년식 현대 제네시스BH 삼삼공 그랜드 프리미어 프라임팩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이백구십삼 킬로미터, 판매금액 육백십만 원. 우선 이 차량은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글씨가 작게 써있는데 사고 전혀 없고 순정 내비, 정품 내비게이션, 키도 두 개 다 있고 비흡연 차량에 이제 블루핸즈에서 관리를 했는데 거기다가 관리 내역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 상태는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. 이천십이 년 사월 구일 출고 이천십이 년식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이백구십삼 킬로미터, 성능보증보험사는 케이비손해보험으로 되어 있고요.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케이비손해보험 통해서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, 사고 없음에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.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측면, 전면 사진, 후면 사진, 전면 측면 사진, 엔진룸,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삼백십칠 킬로미터, 정품 내비게이션, 버-, 하이패스 룸미러, 운전석, 조수석, 열선 시트, 버튼 시동 스마트키, 뒷좌석, 트렁크, 운전석 전동 시트, 뒷좌석도 열선 시트, 뒷좌석에도 리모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도 엄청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하이패스 룸미러 아까 말씀드렸고 열선 핸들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. 휠에는 여기 살짝 기스가 있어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엄청 깨끗해 보이고요. 타이어도 라인이 많이 살아있는 게 타이어 상태도 좋아 보입니다. 이제 타이어 하나를 더 찍어 놓으셨는데 이것도 똑같이 휠도 엄청 깨끗해 보이고 타이어 상태도 엄청 좋아 보이네요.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천십이 년 사월에 출고된 이천십이 년식 현대 제네시스BH 삼삼공 그랜드 프라임팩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이백구십삼 킬로미터, 판매금액 육백십만 원. 차량 상태 대비해서 진짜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